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디지털 바인더 사용 매뉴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먼저 디지털 바인더 매뉴얼은요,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 편집 도구에 대한 설명, 두 번째로는요, 글쓰기 도구에 대한 설명, 세 번째로는 하이퍼링크에 대한 설명으로 크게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각 주제를 누르시면 해당 페이지로 바로 이동합니다. 한번 눌러볼까요? 페이지 편집 도구 전체 안내를 누르면 전체 안내 페이지로 넘어가고, 돌아오려면 바인더 매뉴얼 글자를 누르면 돌아옵니다. 세부적인 내용들도 누르게 되면 세부적인 것으로 가게 되고요. 돌아오기를 누르려면 글자를 누르면 돌아옵니다. 글쓰기 도구 마찬가지이고 하이퍼링크 마찬가지로 누르면 안내 페이지로 바로 이동합니다. 첫 번째 시간 페이지 편집 도구에 대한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페이지 편집 도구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밖으로 나가기, 두 번째 보기, 보기에는 축소판, 즐겨찾기, 개요 이렇게 세 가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검색, 네 번째로는요, 즐겨찾기, 다섯 번째로 예, 공유 및 보내기입니다. 여섯 번째, 파일의 이름, 파일명이 되겠고요. 일곱 번째, 뒤로 가고, 여덟 번째, 앞으로 가기 기능 볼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는요, 페이지 추가할 수 있는 페이지 추가 아이콘이고요. 열 번째, 읽거나 쓰거나를 선택할 수 있는 읽기, 쓰기 아이콘입니다. 마지막으로 점 세 개 더보기입니다. 더 많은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씩 볼까요? 첫 번째, 밖으로 나가기 아이콘을 누르면 파일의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보기에서 축소판을 선택하면 전체 페이지의 구성을 빠르게 한눈에 볼 수 있고요. 원하는 것을 누르면 바로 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보기에 두 번째 즐겨찾기, 예, 즐겨 찾는 페이지에 내용을 누르게 되면 예, 붉은색으로 이렇게 변해서 즐겨찾기 페이지로 등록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책갈피처럼 자주 보는 것들을 즐겨찾기에 등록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보기의 세 번째 개요입니다. 나만의 제목으로 개요를 만들어 보세요. 예, 자신만의 제목을 만들고 다양한 당신만의 목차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유용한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네. 자, 만드는 방법은요. 보기 축소판에서 우측 하단 작은 화살표를 눌러서 개요에 페이지 추가를 눌러서 제목을 입력하고 추가를 누르면 개요가 만들어져서 앞에처럼 됩니다. 다음은 검색입니다. 손글씨까지 찾아주는 검색 기능. 예, 물론 타이핑, 글씨와 제목 검색은 당연하죠. 당신의 자료를 검색을 통해서 빠르게 찾으세요. 정말 기적 같은 경험 하시게 될 겁니다. 예. 다음은 앞에서 보셨던 즐겨찾기 기능 아이콘이 여기에도 있습니다. 아이콘을 누르면 즐겨찾기를 등록할 수 있고, 한 번 더 누르면 즐겨찾기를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공유 및 보내기. 네, 이 공유 및 보내기를 통해서는 예, 피디에프로, 이미지로, 굿노트 파일로, 링크 등을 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에어프린터 기능을 갖춘 프린터로 프린트할 수도 있습니다. 유선 혹은 무선 미러링을 통해서 화면을 크게 보거나 강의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네, 다음은 파일의 이름을 바꾸는 파일명 우측 꺽쇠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뜨고요. 이름을 타이핑을 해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원하는 명을 만들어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뒤로 가기, 순, 작업을 순차적으로 뒤로 가게 할 수 있고요. 앞으로 가기, 작업을 순차적으로 다시 앞으로 가게 할 수 있습니다. 아주 자주 쓰이는 유용한 기능 중에 하나, 페이지 추가 기능입니다. 메모를 하고 나서 새로운 깨끗한 양식을 추가하고 싶으세요? 빠르게 새로운 양식을 추가하는 다양한 방법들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르게 되면 이런 것들이 뜨는데요. 제일 많이 쓸 수 있는 거, 현재 템플릿을 선택하면 지금 쓰고 있는 깨끗한 새로운 페이지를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다른 양식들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뒤에다가 붙여넣기 가능합니다. 네, 읽기 모드. 지금 상태는 읽기 모드입니다. 이때는요, 가장 큰 특징은 하이퍼링크가 작동을 합니다. 누르면 갑니다. 누르면 갑니다. 예, 쓰기를 하시려면 이 상태에서는 쓰기가 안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누르시면 이렇게 쓰기 모드가 됩니다. 쓰기 모드에서는 하이퍼링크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 나와 있는 펜, 지우개, 하이라이터 등이 작동을 합니다. 예, 하이라이트, 에, 하이퍼링크를 작동하시려면 다시 눌러서 읽기 모드로 만드시면 하이퍼링크로 바로 가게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더보기. 더보기는 말처럼 페이지의 복사 회전, 페이지 개요, 추가, 템플릿 변경 등 다양한 것을 할 수 있고요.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스크롤의 방향이라든지 또한 실험적인 기능, 학습 플래시 카드 등을 어, 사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